최근 해킹당한 3,300만여 개의 트위터 계정들 가운데 12만여 개가 123356이라는 패스워드를 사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최악의 패스워드를 그대로 사용한 셈인데요. 여기에 데이트 앱 틴더는 미성년자들의 무분별한 사용을 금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스마트한 세상에 스마트하지 않은 유저들의 소식, 홍재식 기자가 정리합니다.
지난 2012년 런칭한 dating 앱 틴더가 다음 주부터 미성년자들의 사용을 금지합니다. 그동안 13살에서 17살까지 사용을 허용해왔던 틴더는 18살 이상 사용을 원칙으로 다시 정함으로써 110억여 건에 달하는 상호 연결, 즉 커넥션 규모를 유지, 보호하겠다는 의지입니다. 틴더는 이번 결정으로 전체 3% 정도만 영향을 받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 미성년자들에 대한 성범죄 가능성 그 자체를 없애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. 특히 지난달 캔사스주에서 발생한 20살 틴더 여성 대학생 유저 감금 폭행 사건 이후 미성년자를 포함한 가짜 신원 계정 역시 문제로 제기된 바 있습니다. 틴더는 이와 함께 유저 카테고리를 LGBT까지 확장한 바 있습니다. 부모님들로서는 18세 이하 자녀들 앱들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면 좋을 듯합니다. 최근 트위터 해킹으로 3,300만 계정이 위험에 빠졌습니다. 그런데 이 가운데 12만여 어카운트가 최악의 패스워드로 꼽혔던 123456을 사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리크드 소스가 발표한 분석 자료에 따르면 해킹범은 입수한 3,280만여 트위터 계정을 암시장에 10비트코인에 팔려고 시도했습니다. 트위터는 현재 로그인 시 별도 이메일을 통해 확인 코드를 해당 유저들에게 보내고 있으며 패스워드 변경을 적극 권하고 있습니다. 북미주 최대 게임 박람회 E3가 다음 주 화요일 LA 컨벤션 센터에서 사흘간의 일정으로 진행됩니다. IT 전문 매체 인게젯은 올해 E3에서 소니 플레이스테이션 4K로 불리는 새로운 콘솔을 비롯해 엑스박스 전용 새 게임들이 큰 관심 속에 공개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. 또한 전통적인 미디어 쇼케이스를 취소한 닌텐도는 효자 게임 타이틀인 레전드 오브 젤다의 새로운 소프트웨어와 함께 콘솔을 내놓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 이상 Smart Touch LA18 홍재식입니다.